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2024 환경사랑 실천대회 오늘 대한민국 환경사랑 홍보대사 여러분 선발대회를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진행을 맡은 저는 홍진삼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역시 운영대본부장님을 역임하시고 대장님을 역임하시는 우리 박종훈 회장님을 모셔서 개회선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종훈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기대했던 만큼 잠시 후 제2부에서 수천 명의 관객이 모이리라 확신합니다. 지금 제1부 시상식 행사로서 여러분과 함께 인사를 드렸는데요. 먼저 말씀드린 것과 같이 기관상 외에는 지금 학교와 각 집안으로, 가정으로, 개인으로 시상을 해 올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4 대한민국 환경사랑 실천 홍보대사 선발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사랑 속에 실천하는 대한민국의 일원으로서 오신 것을 대단히 환영하고요. 이번에는 홍보대사 선발대회를 한 분 한 분 소개를 올려서 여러분들 함께 호흡을 같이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홍보대사에 출전하신 분들은 행함, 명함과 동시에 한 분 한 분 호명을 할 테니까 입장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심현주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서희연님 다 쭉 부를게요. 네, 정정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을 모셔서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현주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환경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전년도 대상 심현주입니다. 예, 심사위원님들 반갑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멋지신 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늘 영광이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다음은 서희연님.
안녕하세요. 저는 서희연입니다. 우리 한국 어떡하죠? 저 까먹었어요. 환경을 사랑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귀엽게 봐주시고요. 자, 다음은 김영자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나오실 때 박수 한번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영자입니다. 저는 오늘 이 무대에 서는 계기가 환경을 사랑하고 환경을 보호하는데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드릴까 합니다. 저희 가족은 나들이나 갈 때 아니면 산에 갈 때는 항상 되돌아올 때는 쓰레기는 저희 집으로 가지고 와서 분리수거해서 버린답니다. 우리 다 함께 환경 보호에 집중해서 빛나는 대한민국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기를 소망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네, 나오시고 마이크 좀 제 위치 잡아주시고, 자, 다음은 손익숙님. 자, 여러분 격려 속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익숙입니다. 아름답고 깨끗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앞장서고 싶은 홍보 모델이 되고 싶습니다.
자, 가까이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안순이님.
참가번호 안순희입니다. 저는 보리밥집을 운영하고 있는데 항상 재활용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항상 홍보대사로 열심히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가번호 5번이 안순이님이십니다. 자, 다음은 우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포장마차 갈 사람 멋지게 살자 이제 나는 알았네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군인 인사드립니다. 앞으로 환경보호를 위해서 부족하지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환경보호 행사에 이렇게 참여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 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변기래님.
안녕하세요. 환경, 녹색 환경문화센터에 온 거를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저는 모델 겸 가수, 별빛으로도 활동하고 있고요. 옷 한 벌, 다시 한번 당신 거 여러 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온 거를 영광으로 생각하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정숙님.
안녕하세요. 저는 우정숙입니다. 환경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분리수거를 잘하고 있습니다. 집에서도 실천을 많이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은 강복이님.
안녕하세요. 강복이입니다. 환경을 위해서 분리수거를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환경사랑은 역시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져야 맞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김현숙님.
안녕하세요. 김현숙입니다. 우리 환경을 절실히 요하는 이 시대에 우리 가정 하나하나 모두가 열심히 노력해서 분리수거 열심히 해서 좋은 환경을 만나도록 노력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은수 씨, 여기로 뚫어주세요. 가운데 길을 틔어주세요.
저 역시 열심히 하겠습니다.
요 두 분이 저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음은 문희준이.
오예! 환경 페스티벌! 아싸! 네! 가수 문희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나, 너무 많이 모이셨네요. 어머, 반갑습니다. 환경을 사랑하여 건강하게 삽시다. 오예!
오예! 네, 웃음을 역시 주시고 가십니다. 자, 다음은 양피리님.
안녕하십니까. 가수 양희리 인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대한민국이 맑고 건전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환경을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국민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노력하면서 저 역시 희망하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남성분들의 홍보대사 선발대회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문원님.
안녕하세요. 저는 윤문원입니다. 오늘 환경 페스티벌 정범국민대회 이렇게 나와서 환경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홍보하는데 일조하는데 우리 제가 있다는 게 아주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환경에 대해서는 어떤가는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 수 있는 윤문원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안선배님.
안승배입니다. 환경사랑, 전 세계에서도 환경사랑, 대한민국의 최고 낫다는 소리 들을 수 있도록 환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사랑함으로써 지킴으로써 전 세계 1등 국민 되기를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광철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이 환경에 너무 오염됐다고 생각해서 조선왕조에서 KTX를 타고 왔습니다. 앞으로.